딱 삼 년만 이렇게 미쳐라. 인생이 뒤집힌다. 첫째, 모든 시간을 나에게 투자해라. 쓸데없는 인간관계, 유흥 다 끊어라. 내 실력, 내 붕, 내 머리만 키워라. 둘째, 항상 기록하고 분석하라. 하루를 날렸다 해도 기록한다면 그 하루는 더 이상 헛되지 않는다. 성찰 없는 시간이 진짜 낭비다. 셋째, 세상과 거리를 둬라. 타인의 기준에 갇힌 삶은 늘 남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내 리듬, 내 속도, 내 걸음을 찾으려면 세상과 단절하는 용기가 필요하다. 넷째, 지독한 반복만이 너를 살린다. 재능은 운일 수 있어도 천 번 반복 앞에 재능 따윈 무릎 꿇는다. 천 번 반복하면 세상이 먼저 내 이름을 부른다. 다섯째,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직접 부딪혀라. 배우기만 하는 자는 결코 승자가 되지 못한다. 실패하더라도 뛰어든 자가 빨리 시도해본 자가 끝내 미래를 지배한다. 행동으로 증명해라. 불평 대신 묵묵히 하루를 쌓아라. 차갑게 증명해라. 합리화 대신 결과를 남겨라. 단 삼 년, 천 일만 집중해라. 그 시간은 그리 길지 않다. 그 삼 년만 집중한다면 세상이 내 이름을 먼저 부른다.